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셜록이가 왔습니다. 네, 오늘의 볼 챔피언은 top 가렌이고요. 상대 챔피언은 top 사일러스입니다. 사일러스 오랜만이죠. 사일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정복자랑 지금 영감을 좋은데, 가장 어려운 건 역시나 이제 상대가 이제 피흡도 있고 또한 이제 좀 어느 정도 딜이 초반에는 무척 세기 때문에 그게 좀 어려운 거거든요, 사일러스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사일러스는 어떻게 미니언을 잘 활용해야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내가 간다.
이제 상대 뭘 찍었냐에 따라 좀 다른데 보통 Q를 찍거든요, 1렙 때. 그러면 Q를 안 찍어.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laughs> 미니언 너무 놓친다. 근데 Q를 안 찍네요. E를 찍었네, 초반에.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미니언이 살짝 빠져주고.
비열한 놈들.
상대가 지금 물약을 먹었죠? 그러면 살짝 조금 패시브로 채워줄 타이밍이고, 이건 약간 위험해요. 이제 우리 정글이 bottom 쪽이었죠? 이러면 제가 약간 top에 살아줘야 됩니다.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문도. 천천히 해줄 겁니다. 다시 체력 좀 찾고.
악행과 싸워라.
아, 근데 <laughs> 너무 못 먹는다. 이런 거 좀 피해주고 피해주고 뒤로. 이런 식으로 E는 최대한 피해 주셔야 돼. 딴 거는 맞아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드는데 이런 식 E는 피해줄 수가 있습니다. 미니언 뒤로 빠진다거나 아니면은 무빙을 해준다거나. 상대 물약이 지금 좀 남았네. 아, 이거 약간 가기가 애매하거든요? 문도가 안 보여요. 문도 이거 보여야 되는데 문도가 안 보이기 때문에 약간 애매합니다. 가면 안 되고, 그리고 뒤로 살짝 빠져주는 거예요.
얼굴의 선봉대다.
잡았죠? 피해주고 피해줍니다. 잡았네요, 이거. 그리고 전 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싸워주는 겁니다. 빼야죠. 아, 이거 약간 라인 손해가 나긴 하겠다. 뭐야, 잡아주나? 아이, 야! <laughs> 야, 진짜. 아, 진짜. top은. 아이, 아, 이거. 아, 너무한데? 뭐야, 이게? 아, 답답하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안 들어오네. 이거 일단은 다이브도 조심해야 됩니다.
잊어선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빠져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괴롭히네.
전진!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참 늦게도 온다. 코어템을 먼저 올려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치감템도 치감템인데 일단 코어템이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일단 게임은. 뭐야, 욕심 부린 거 아니야?
버티어라! 내가 선두에 서겠다.
욕심인데 너? 다음에 이렇게 키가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 뭐야. 아, 야, 이거 가렌궁이라 저도 약간 애매합니다. 하, 진짜 이거 bottom에서 해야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녹턴 아직 6렙도 아니네? 아씨,
과감하게 정의롭게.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어거지로 잡네, 어거지로. 와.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점화까지는 뺐네요, 일단 어떻게든.
저렇게 했으면은 진짜 이겨라 밑에서. 지는 것도 뭐야, 3대2 아니야?
적을
다행이다. 와, 이거를 다 이겨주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최대한 미니언 활용해야 됩니다. 미니언 잘 끌고 가야 돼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런 식으로 미니언 최대한 활용하면 이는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압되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킬각 나올 수 있겠네요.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잘 맞았다. 아, 진짜. 아, 킬각인데? 서로 킬각? 잡았네. 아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이거를 또 피읍으로 버틴다고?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점화도 없고 지금 어차피 3kill 먹은 시점에서 좀 잡아줘야 되거든요. 계속 뭐 크게. 아우 씨, 뭐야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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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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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 빼, 빼. 아이, 그냥 빼라. 아, 답답하다. 아, 아우 씨, 진짜 씨.
두려워 마라.
아니, top을 그딴 식으로 오는 거야. <laughs> 아니, top 좀, top 왜 이렇게 애매하게 오세요. <laughs> 아까부터 왜 그래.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나중에 미니 없다. 미니 있을 때까지 싸워주겠습니다. 괜찮거든요?
악행과 싸워라.
그대로 타워 맞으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laughs> 아, 게임 진짜 너무 심하다. <laughs> 이 정도까지였나? 여기가. <laughs>
돌격! 너 자신을 믿어라.
일단은 이번 판 아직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했습니다. 아군이
아, 진짜. 아, 답답하다. 아, 너무. 아, 이걸 어떻게 이겨줘야 되나? <laughs> 아, 파워. 아, 이거 안 되겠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내가 죽겠는데? 그래. 딱. 사연까지 챙겨가네요, 상대. 저걸 들어가? 아, 녹탄 왜 그래? 와, 저 문도를 보고 들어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좀 아니지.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문도는 한번 잡아야 됩니다. 이거 문도나 아리?
데마시아는 하나다.
잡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되니? 아우, 진짜. 와, 근데 녹탄 왜 그래?
미래를 결정한다.
아, 진짜. 그냥 던지네. 저 정도면은. <laughs> 이걸 일단 한번 버티긴 해야 되거든요. 어찌됐든
우리의 용기는
좀 버티다가 그나마 레벨이 낮아갖고 진짜 금방 태어나네요. 와, 씨. 녹턴 하질 않네. 여러분, 이런 사람 주의합시다 우리. <laughs> 뭐야 이거 어쩌라고. 아, 진짜. 아, 진짜 이것도 못 썼네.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이런 건. <laughs> 이번 판은 진짜 뭘 어떻게 해볼 수가 없었는데요. 너무 무기력하네요, 게임이. <laughs> 게임이 이런 게임이 아니었는데, 진짜 <laughs> 말은 안 하겠지만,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게임을 할 수가 있지? <laughs> 레벨 보면은 아니 평균적으로 한 14렙? 최소한 15렙 정도는 돼야 된다고 봐야 되는데 지금 너무 레벨도 낮고 아니 한 것도 없거든요, 지금 어찌 보면은. 일단은 한번 사일 상대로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이번 판 사실상 공략이랄 것까지는 없었어요. 왜냐면은 초반은 좀 얼추 맞았는데 중간에 이제 한번 정글이 와서 죽어주고 난 다음부터 이제 어찌 보면은 처음에 유리했던 게 동등해지고 그 다음부터는 사일이 이제 주도권을 잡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이번 판은 좀 지루할 수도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근데 일단 사일이 좀 무리라면 무리죠. 어찌 보면. 그렇기 때문에 킬각도 많이 나왔고 솔 킬각도. 그래서 다행히도 라인전 때는 이제 사일 상대로 무난하게 진행이 됐는데 이제 나머지 이제 <laughs> <laughs> 뭘, 이제 말이 안 나오는데. <laughs> 아무튼 또 게임을 하다 보면 이럴 수도 있으니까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한번 사일 상대 해봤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미니언을 잘 이용해야 되는 거고, 미니언을 이용하지만 일단은 딴 건 어차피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마 내려찍는 Q나 아니면은 W 타겟, 확정 타겟이라던가 맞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W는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Q를 내렸을 때 이제 무빙을 통해서 떨어지는 거 말고 폭발하는 거 있잖아요. 그 2차적인 폭발을 피해줘야 됩니다. 그것만 피해줘도 딜량으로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것만 피해주는 것도 무빙을 좀 연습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미니언 이용해서 이제 사슬 피하는 거 언제든지 연습 좀 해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이번 판은 사실상 제가 좀 잘 컸기 때문에 좀 밑에 가서 조금 뭔가 영향력을 좀 발휘해야 됐었는데 이미 밑에가 너무 많이 터지는 바람에 조금 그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이번 봤듯이 사일러스 한번 상대해 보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진짜 아쉽다. <laughs>